안녕하세요. 동파는 가게 대표 사원 김강주입니다. 오늘은 전천후 재테크 종합통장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ISA인데요. 요즘 은행이나 증권회사 가면 직원들이 ISA 계좌 하나 만들어 주세요 라는 이야기 많이 들었을 겁니다. 실적이거든요. 자 그렇다면 이게 중요하다는 소리인데 실제로 또 얼마나 보탬이 되는지 우리 살림살이에 ISA 모든 것. 지금부터 함께 시작해 보겠는데요. 오늘 이야기는 바인투자자문의 정연섭 팀장 함께 합니다. 맞습니다. <laughs> 씩씩하고 젊고 또 무엇보다 애가 새 딸린 <laughs> 애국자, 애국가정이다. 저는 이제 그렇게 표현하죠. ISA는 서민들은 말할 것도 없고 또 아주 재정적으로 고소득자나 여유가 있는 분들에게도 여러 가지 도움이 됩니다. 오늘 ISA는 무엇인지, 또 어디서 어떻게 가입하고 구체적으로 내 행편에는 어떤 도움이 되는지 어떤 단점이 있는지 주의해야 할 것들 그것들을 일망타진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ISA는 Individual Savings Account, 개인종합자산관리계좌다 이렇게 해서 각 철자, 즉 스펠, 앞 스펠을 따서 isa다 이렇게 명명 이름 짓고 있는데 어떤 내용입니까 개괄적으로 네 일단 뭐 이름 안에 다 들어있는데요 음. isa 계좌란 그 음. 개인 종합자산관리 계좌로 예. 하나의 통장에서 음. 뭐 예적금이라든지 그다음에 주식 뭐 etf 국내 상장된 etf 음. 등 각종 펀드까지 하나의 계좌에서 운영할 수 있는 계좌를 말합니다 고객들에 따라서는. 채권, 또 회사채, 국채 이런 투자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것도 가능하겠네요. 네, 가능하겠네, 네 맞습니다. 자, 그래서 전천우 종합통장이라고 하네요. 네. 하나씩 따져보겠습니다. 가입 네. 조건은 누가 가입할 수 있나요? 어, 우선 만 19세 이상 거주자, 음. 그리고 직전 연도에 근로소득이 있는 15세 이상의 거주자라면 누구나 가입이 가능하시고요. 그렇군요. 그러니까 네. 만 19세 이상이면 다 네. 가입할 수 있는데 만약에 15세 이상 자라도 직전 연도 소득이, 근로소득이 있으면 네. 가입할 수 있는데, 네, 그죠? 맞 예. 하지만 그 직전 3년도 음. 단한 번이라도 금융소득 음. 그 과세 대상자가 되셨다면, i s a 계좌 가입은 불가능합니다. 자, 금융소득 조각 과세는 일반적으로 조금 네. 부자들, 네. 맞습니다. <laughs> 여유 있는 분들이 네. 대상자인데, 네. 어, 직전 3년 동안에 네. 한 번이라도 있으면 안 되네, 그죠? 네, 맞습니다. 삼진아웃 제도하고. 네. <laughs> 이렇게 생각하면 서민용, 서민들을 위한 통장 같은데, 네. 또 반대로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더라고요. 그죠? 네, 맞습니다. 음, 가입한도가 있습니까? 네, 가입한도가 1년에 2천만원씩, 음, 최대 5년간 총 1억까지 납입하실 수 있습니다. 음, 매년 2천만원이고, 네. 2천만원을 계속 한다고 하면 1억까지만 할수 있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네. 2천만 원 1억을 나누면 5년까지는 만기를 꽉꽉 채운다가 고 네, 맞습니다. 음, 네. 그렇네요 네. 2천만 원여윳돈 네. 쉽지는 않아 보인다고요. 네. 어쨌든 2천만 원까지 할수 있으니까 네. 100만 원도 500만 원도 가능하다는 소리다. 그죠 네, 맞습니다. 만기는 어떻습니까? 어. 모든 상품에 어. 만기가 있는데 네. 우선 만기는 기본적으로 음. 5년으로 많이 알고 계셨을 텐데요. 음. 일단 비과세 요건을 충족하기 위해서는 3년간의 의무 의무로 유지를 해주셔야 되고요. 아, 그러니 네. 비과세가 3년 이상 유지해야 비과세가 되네, 그죠 네, 네, 맞습니다. 음. 그리고 만기는 연장도 가능하시고 최초 가입하실 때 음. 설정도 가능하신데요. 뭐 5년, 10년, 최대 뭐 100년까지도 가입 가능하십니다. 음. 네. 만기는 그러면 처음에 네. 만기는 어떻게 할까요? 보통물어 보잖아요. 뭐 50년 해 주세요. 이렇게 네. 하면 되겠네. 네, 맞습니다. 어, 최대 음, 대가 네. 재대가 최대 길게 해 놓으시고. 아, 재한 네. 길게. 어, 3년만 지나시면 음. 언제든 해지가 가능하기 때문에. 아, 그러면 만약에 네. 3년만 지나서 비과세 혜택 받고 네. 또 해지하고 네. 또 가입할 수 있나요? 네, 가입하실 수 아, 있습니다. 아. 뭐 계속 그게 제일 낫겠네. 3년 해서 네. 비과세 혜택 받고 네. 또 가입하고 또 비과세 혜택 받고. 네, 3년 맞습니다. 로 네. <laughs> 만기를 많이 설정해, 길게 설정해 두어도 중간에 해약은 가능하다, 이 말이죠. 네, 맞습니다. 자, 비가세 안도는 200만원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네. 음... 기본적으로 이제 일반형의 경우에는 200만 원까지 비과세 혜택을. 일반적으로는 200만 원이고. 네. 그다음에 혹시라도 뭐 조건이 되신다면 음. 서민형이나 농어민형으로 가입을 하시게 되면 최대 400만 원까지 음. 비과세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서민형, 농어민은 일반적인 경우보다 소득이 작거나 좀 이런 분들 같은데. 그런데 이것도 조금 현실적으로 어폐가 있는 게 서민형, 농어민 분들은 일반... 형의 기준보다는 소득이 적은 분들인데, 네, 말 그대로 서민행들인데 네. 이 비과세 한도를 많이 해놓은들 네. 목돈이 많지 않으므로 네. 좀 앞뒤 안맞아 보인다 그죠? <laughs> 네, <맞습니다. 웃음> 그림에 뜻 같아 보이긴 한데 네. 어쨌든 네. 또 이런 내용으로 되어 있고요. 네. 이것도 뭐 서민행이든 노무민이든 일반행이든 다 최소 3년 비과세 조건을 맞춰야 된다. 네 맞습니다. 그렇군요. 네. 음, 그렇지만 이익이 생겨야 비과세도 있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이익이 생길라면 대부분 네. 보면 주식 국내 주식은 아직은 네. 큰 손들 아니고서는 네. 세금이 없잖아요. 그렇죠. 양도차익에 대한 네. 네. 또 주식형 펀드도 없고, 네. 그럼 예적금이나 채권 이런 쪽은 이자에 네. 대한 금융소득에 대한 네. 과세가 있는데 네. 그렇게 보면 사실은 누구나 네. 쉽게 할수 있는 거네 활용하면 좋은 거네. 왜냐하면 네, 예적금은 다 하잖아. 네, 맞습니다. <laughs> 예적금 네. 다 하고 하니까. 네. 자, 가입은 어디서 합니까? 어, 가입은 은행이나 음. 증권사 아무 데나 가셔도 가입 가능하신데요. 어디가 좋아요? <laughs> 어, 근데 이제 뭐 예를 들어서 국내 주식이나 뭐 ETF 투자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증권사에서 가입하시는 게 음. 유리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나는 주식이나 ETF 이런 것을 해본 경험이 없어. 네. 그러면 일반적으로 이제 은행에서 네. 예적금이나 네. 회사채국채 이런 안전적인, 안정적인 상품들을 많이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은행에 가입해서 그런데 마음이 변해서, 네. 마음이 변해서 나도 출식하고 싶네. 네. <laughs> 그러면 정권회사로 네. 옮겨야 되는데, 그때는 네. 어떻게 해요? 여러 개 회사에 가입은 불가능하지만, 뭐 이제 이전하시는 것도 가능하시고, 음... 해지하시고, 재가입하시는 것도 가능합니다. 아, 네. 그렇군요. 아, 이전을, 그럼 이전을 어떻게 하느냐는 해당 또 금융사에 물어보면 되겠네요. 네, 그렇죠? 맞습니다. 이게 한 사람이 여러 개를 가입할 수 있나요? 아닙니다. 전 금융사 통틀어서 한개 계좌만 개설하실 수 있습니다. 음, 아, 그렇기 때문에 네. 이전도 가능하고 하구나. 네, 하나밖에 안 되는 거죠. 네. 어, 그러면 ISA는 지금 뭐몇 가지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누었지만 네. 개괄적으로 장점을 정리해 보면 네. 어떤 것들을 좀 정리해 볼수 있을까요? 어 우선 복잡하시지 않게 한 음. 계좌에서 음. 뭐 국내 주식이라든지 국내 상장된 ETF 음. 펀드 예금까지 음. 한 계좌 안에서 관리가 되기 때문에 음. 장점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음. 음. 아, 예제금은 물론 네. 주식, ETF, 펀드 국내 다 네. 가능하다. 두 번째는요. 네. 어, 우선, 그리고 절세 부분이 있는데요. 음. 뭐, 최대 400만원까지 비과세 혜택을 보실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400만원은 네. 아까 일반형 말고 서민 서민형이나 농업인인 이런 네. 경우에는 최대 400만원. 일반적으로는 그냥 한 200만원으로 생각하면 되겠네. 요 네, 맞습니다. 예. 소닉통산이란 말이 무슨 말이에요? 네. 우선 비과세 음. 혜택 부분을 제외하고 수익이 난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과세하게 되는데요. 소닉통산이라는 음. 거는 순수익에 대해서만 과세를 하겠다라는 얘기거든요. 아, 그 기간 동안에 네. 손해본 게 있으면 손해 를 빼고 네. 어뭐 일반적으로 손해는 주식 투자나 이 같은 경우에는 손실이 있을 수 있으나 네. 주로 예적금이나 뭐 국채 이런 투자 안전한 상품 투자하시는 분들은 네. 거의 뭐 손해가 없으니까 네네. 그런데 이제 <laughs> 그래. 여러 가지 상품으로 아. 운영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래. 뭐 아. 주식 뭐 수익에 대해서는 뭐 세금이 없는 거는 다른 계좌도 마찬가지지만 음. 그손 손실에 대해서는 수익 손익 통산을 해, 주, 해 주기 때문에 음. 그게 또 장점이 될수 있습니다. 아 네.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주식을 운용하는데 네. 이익이 생기면 세금은 네. 없지만 네. 어차피 아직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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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실이 생기면 네. 아그 손실을 빼준다 이 말이에요. 네 맞습니다. 야 그러면 예적금 하시는 분이 만약에 예적금 이자가 있었는데 음 그런데 주식을 조금 해가지고 그 손실이 조금 났으면 네. 그 부분은 또 이익이네 그죠? 네 맞습니다. 음, 그 점은 또 참고할 만하네. 네네. 네. <laughs> 예, 자 비과세를 네. 200만 원까지인데 이것도 이제 3년을 채웠을 때잖아요. 네. 3년을 채웠을 때 200만 원 그러니까 3년간 200만 원이라고 보면 되겠다. 일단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이익이 많아서. 네. 200만원을 네. 초과하면 어떻게 돼요? 어, 보통의 상품들에서는 저희가 보통 금융상품들이 15.4% 과세되는 음. 경우가 많은데요 예. 어, 이제 ISA 계좌에서는 비과세 한도 이상의 수익이 나셨을 경우에는 어, 15.4%가 아닌 9.9% 저율과세가 되고 있기 때문에 아. 이 부분도 장점으로 볼수 있습니다 이것도 그럼 또 분리과세이니까 네, 그걸로 끝나네 네, 맞습니다. 다른 대로 이렇게 이전되고 네. 하는 건 아니네 그죠 네. 자 이것도 보면 예금만, 적금만 하시던 분들, 특히 예금만 하시는 분들 보면, 연간 2천만 원이니까, 네. 예를 들어 보면, 내년에도 2천만 원, 그러면 총 4천만 원, 네. 또후 내년에 2천만 원, 총 6천만 원, 이러면 네. 이자가 자꾸 늘어나잖아요. 네, 그렇죠. 이자가 커지니까, 네. 어쩌면 네. 비과세 200만 원을 채우고도 넘치는 경우도 조금 있을 수 있겠다. 그때는 있습니다. 이제 분리가 세야 된다. 네, 그것만 맞습니다. 하더라도 또 15.4가 아니라 이익이네, 그죠? 네, 맞습니다. 자 어떤 장점이 또 있나요? 어그 다음에 음. 어 이게 뭐 투자도 되고 여러 가지 상품의 운용이 가능하지만 네. 가장 큰 장점은 음. 어 내가 내 원금 한도 내에서는 중도 인출이 언제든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한도가 2천만 원인데 이게 네. 뭐꼭 2천만 원까지 안 해도 네. 500할 수도 있고 1천만 원내행평껏할수 있는데 네. 돈이 필요하면 또꺼집어쓸수 있네. 네, 네 맞습니다. 꺼집어쓸수 있는데. 그러면 해약되는 건 아니나요? 예, 근데 돈이 하나도 없으면 어, 우선은 이제 <laughs> 수익이 나지 않고 내가 낸 원금에서는 100% 인출이 가능하시고요. 음. 수익이 난 부분에 대해서는 따로 인출이 안 되기 때문에 음. 혹시라도 그 부분까지 필요하시다면 뭐 세금을 납입하시더라도 음. 해지 후 사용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음 그렇군요. 그런데 뭐 일반적으로 예금 적금만 하시는 분들은 이자가 뒷걸리만 하니까 네. 어쨌든 필요할 때는 이자 빼고 주세요 하면 되겠네요. <laughs> 네 맞습니다. <laughs> 찾아 썼으면 네. 재납입도 되나요? 어, 만, 만약에 네. 500만 원을 내가 넣었어. 네. 근데 필요해서 500만 원을 썼어. 네. 근데 다시 또 500만 원을 넣을 수 있나요? 네. 한도가 재생성되지 음. 않기 때문에 연간 한도 2천만 원 한도 내에서만 아, 입금이 가능하시고요. 재생성되지 네. 않는다는 말은 예. 근데 네. 한 방에 우리가 2천만 원을 넣었다. 네. 그런데 천만 원을 뺐다. 네. 그랬을 때는 다시 안 된다. 이 말이에요. 네, 맞습니다. 아, 2천만 원 한도를 한번 터치하고 나면. 네. 다시 재납입이 안 된다. 네 맞습니다. 어지간한 서민들은 뭐1년에여유돈 2천만 원이 쉽지 않으므로 가능하겠네요, 그죠 네, 가능합니다. <laughs> 한 네. 500만 원 넣고, 네. 300만 원 뽑아서고, 네. 또뭐 천만 원더 넣고, 네. 어쨌든 어, 통장에 찍히는 잔고가 2천만 원을 초과하지 않으면 되네. 그 그죠? 입금한 금액이 입금 네. 금액으로 네, 2천만 원 초과하지 않으시면 음, 그렇군요. 자 장점 가운데 마지막으로 정리해 주신 게 연금 네. 계좌 이전시 추가 절세. 자이 네. 부분은 조금 복잡해 보입니다만 이따 사례가 있더라고요. 예 네. 네, 사례에서 함께 보면 좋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ISA를 어떻게 현실적으로 좀 적용하면 좋을까? 네. 몇 가지 사례를 우리 음, 팀장님이 정현석 팀장님이 네 가지를 정리해 주셨던데. 네. 하나씩 볼까요? 네. 첫 번째 사례는 어떤 거죠? 어, 우선 ISA 계좌로 음. 일반 예적금이나 채권을또 투자가 음. 가능하시기 때문에 그렇죠. 국채나 회사들 이런 상품을 활용하시는 방법이 있으신데요. 음. 네, 지금 현재 뭐 시중 금리가 워낙 낮은 상태이기 때문에 <laughs> 그렇죠. 네, 의자 단순하게 은행에 넣으시면은 어그 저축에 대한 효과가 많이 없기 그렇죠. 때문에 요즘 네. 이자가 조금 오른다고 해도 아직도 뒷골리잖아요뒷골리 네. 그렇죠. 은행 네. 이자에 또 15.4% 세금까지 떼니까, 네네네. 이게 눈에 보이지도 않는 이자에 세금까지 떼니까, 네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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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조금 허탈하긴 하죠. 네네네. 이런 분들이 네네. 만약에 이제 IS 계좌를 활용한다면 네네. 어떤 사례가 있을 수 있나요? 그래서 뭐 이제 보통 시중에 나오는 좀 금리가 그나마 높은 음. 예금 상품에도 어 저축도 가능하시고 그 다음에 시중 금리보다 조금 더 많이 주는 채권형 상품에 가입을 하시게 되시면요, 예. 어 일반 예금에서 하실 때는 어쨌든 15.4%라는 뭐 세금이 부과가 되기 때문에 음. 음. 그런 부분보다 IS 계좌 활용해서 비과세 음. 한도 내에서 비과세 혜택을 받으시는 게 훨씬 더 좋다라고 자, 말씀드렸습니다. 자 지금 자막에는 예컨데연 최대 2천만 원 한도로 네. 돈을 넣었을 때 그게 예금이라고 치면 네. 만약에 이자가 20%다, 네. 이자가 2% 예금에 넣었다고 하면 네. 이자가 연 440만 440, 원인데 네. 이것이 우리가 3년간 비과세되니까 네, 3, 4, 20일 120만 원을 3년만 네. 기다리면 네. 계속 계속 이제 2천만 원, 2천만 원 이자만 받으면 네. 120만 원 전체가 다 세금이 없다 네, 그렇게 된다는 겁니까? 네. 어, 그것은 활용을 잘하면 좋은 팁이네, 그죠? 네, 맞습니다. <laughs> 지금 사례는 최대 2천만 원을 우리가 예를 들어 보았지만 꼭뭐 2천만 원 아니더라도 200만 원도 어 이자에 대해서 세금을 안 문다라는 거죠. 네, 맞습니다. 어, ISA 통장 많이 가입하시겠네요. 자, 이제 두 번째 사례를 한 가보겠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어떤 사례죠? 어, 우선 요즘에 그 건강보험 때문에 걱정하시는 음. 분들이 많으신데요. 예. 그피부양자 자격이 계속 변경됨에 따라서. 아, 이게 내년에 네. 2022년도 어~ 건강보험 (2단계) 개편에서 피보양자의 기준이 네. 굉장히 강화되더라고요 그죠 네, 그것 맞습니다. 때문에 네. 어~ 연 소득이 네. 그전에는 (3800만 원이었는데) 네. 이게 (2000만 원만) 넘으면 다른 네. 조건이 동일할 때 네, (2000만 원) 넘으면 네. 기존에 피보양자 그러니까 네. 남편이나 또 아내나 또 직장 다니는 다큰 자녀들한테 얹혀서 네. <laughs> 얹혀서 네. 보험료를 건강보험을 내지 않던 사람들이 네. 이 기준에 탁 들어가면 바뀐 기준은 딱 적용이 되면, 탈락이 되니까, 네. 지역 보험자, 지역 가입자로 되면서 보험료를 내게 되는 그런 네, 경우네. 그죠? 그런 경우가 있을 수도 음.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의 경우에는, 뭐, 현재 뭐, 다른 소득이 있으신데, 예를 들어서 금융소득으로 뭐, 한 200만원 이상 정도 발생하시는 경우에, 만약 합산소득이 2천만원 넘으시면, 피부양자 아. 자격이 탈락이 되시기 때문에. 다른 조건이 동일하다고 할 때. 네, 맞습니다. 아. 그런 분들은, ISA 계좌를 활용을 하셔가지고, 음. 2천만원이 넘지 않도록 음. 만들어지는 게 훨씬 유리하다고 볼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네. 지금 이분은 조금 전에 우리가 사례에서 현재 금융 소득이 200만 원이 발생을 해 이자나 배당, 네. 이자나 배당으로 금융 소득이 200만 원 발생하려면 꽤 원금은 크다 그죠? 그렇죠. 원금은 네. 큰데 네. 네. 다른 소득이 또 1,900만 원 있어서 합 사람이 2,100만 원이니까 네. 연간 소득이 탈락한다. 네, 그런데 새롭게 발생하는 200만 원의 금융 소득을 네. 기존 방식이 아니라 네. ISA 속에서 네. 활용한다면. 네. 건강보험에서 기준으로 하는 소득에 포함되지 않네 그죠 비과세가 네, 되니까 아. 그렇게 한다면 피보양자 자격을 유지할 수 있을 이야기고. 자 그럼 또 다음 사례 가 보겠습니다 네. 세 번째 사례인데 어떤 사례인가요? 아, 현재 이 사례는 음. 뭐 금융소득이 이자나 배당을 통해서 한 1,700만 원 정도 음. 소득이 발생하고 계신데요. 부자네 그죠. 네, 렇죠 그렇죠. 네. 여기서 이제 추가 금융소득으로 한 500만 원 정도 더 예상을 하고 계세요. 아, 부러운 분이다. 네, 부럽다 그죠. 그런데 이제 <laughs> 이렇게 하게 되면 합산 2,200만 원이 되기 때문에 음. 이 소득이 종합과세 이제 대상이 됩니다. 그렇군요. 네네. 자 그러면 이분이 아예 계좌를 활용한다면 네 그래서 이제 이분이 만약에 ISA 계좌를 활용을 한다면 음. 이 500만원에 대해서는 어, ISA 계좌를 활용을 해서 혹시라도 추가 부분에 대해서 비과세 혜택을 받으시고 음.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9.9% 분리과세 적용을 아. 받으셔가지고 거기서 이제 납세 종결이 되기 때문에 어, 종합과세에 포함되지 음. 않습니다 그렇군요 네. 이것은 앞에 두 번째 사례랑 비슷하다 네. 어쨌든 금융소득을 ISA 계좌로 포장을 하면 네. 그 속에서 발생시키면 과세가 되지 않고 일단 다음 해로 계속 미룰 수 있고 내가 네. 원한다면 네. 나중에 또 3년이 넘으면 인출할 때 비과세가 되니까 200만 원까지는 네. 또 그것을 초과하는 것은 9.9% 저율 분리과세가 되니까 맞습 네. 그런 부분들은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자나 아까 이번에서 네. 함께 보았던. 네. 건강보험 피부양자 조건 네. 어, 똑같은 케이스로 다 도움이 되네 그죠? 네 맞습니다. 자 그럼 이제 네 번째 사례로 가보겠습니다. 어떤 네. 케이스죠? 아 현재 이 고객분은 음. 어, 연금저축 한도인 연간 1,800만 원을 납입하고 계신 분인데요. 네. 예. 근데 이 중에 700만 원까지 세제혜택이 음. 700만 원까지만 세제 혜택을 받고 계시기 때문에, 예. 어, 나머지 1100만 원에 대해서도 혹시 추가적으로 절세 방법이 없는지 음. 이게 문의를 주셨습니다. 자, 이 부분은 연금저축과 IRP를 합해서 연간 1800만 원까지 네. 법적으로 할수 있는데, 네, 실제로 이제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는 금액은 자막에 나가는 것처럼 연 700만 원, 네. 연금저축 400만 원, IRP 300만 원, 연 700만 원인데, 네. 네. 나머지 1100만 원도 조금 절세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네. 자, 이분은 연금 자산에 대한 욕심이 많네, 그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고소득자다. 네, 맞습니다. <웃음> 연금만 <laughs> 네. 1,800만 원까지 할수 있다고 네, 하니까. 네. 그런데 1,100만 원을 또 절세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그래서 네. 부자들은 네. 계속 부자예요. <laughs> 돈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끊임없이 절세를 찾으니까 네, 맞습니다. 이게 부자, 부자된 네. 특징입니다. 네. 자, 그래서 이런 케이스는 어떻게 활용을 하고 되나요? 어. 이 고객님의 경우에는 음. 어쨌든 절세를 어, 가장 음. 중요시 생각하기 때문에 그 ISA 계좌를 활용해서 예. 3년 이후 연금자산으로 이전을 할 수가 있거든요. 아, 그러면 네. ISA 계좌에 그러니까 1,100만 원 추가되는 1,100만 원을 네. ISA 계좌에 담아라. 네. ISA 계좌에서 일단 불려라. 네, 맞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네. 먼저 불리면 네. 예 근데 연간 1,100만 원이면 네. 3년이면 3,300만 원이에요. 네, 맞습니다. 3,300만 원이 원금이고, 네. 플러스 이자가 있겠네, 그죠? 네, 맞습니다. 자, 그 돈을 연금 자산, 즉, i r p 의 연금 저축으로 옮길 수가 있어요. 네, 맞습니다. 아, 옮길 네, 수가 있군요. 그러면, 네. 자, 그렇게 하면, 네. 결과가 어떻게 나타난다고요? 쉽게 말씀드려서 이때까지 음. 번 돈, 그러니까 음. 수익에 대해서는 3년 동안 어. 200만원까지는 비과세 혜택을 비과세. 받으시고요. 음. 그 다음에 연금저축으로 이전되는 금액에서 연금저축이나 IRP로 네. 이전되는 음, 금액에서, 금액에서 최대 10%까지는 세액공제를 추가로 해드리고 자, 이 있습니다. 이부는 그러면 1100만원에 곱하기 3, 네. 원금이 3300만원, 네. 이자가 불어나서 알파인데 네. 그 돈을 일단 다 옮길 수 있다 이 네. 말이죠? 네, 맞습니다. 옮기는 금액에? 세액공제 10%를 받으면 큰네 네. 그런데 이제 다만 조건이 있는데요. 음. 최대 300만 원까지만 절세 혜택을 주습니 금액의 네. 10% 세액공제는 300만 원의 한도다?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은 네. ISA에서 절세할 수 있는 게 일단 네. 일반형인 경우에는 500만 원이네요. 네. 거죠? 맞습니다. 그다음에 또 서민형이나 농어촌형 같은 경우에는 700만 원까지 될수 있는데 네. 뭐 그런 것은 좀비현실적이니까 <laughs> 네. 맞습니다. 자, 그래도 네. 이분은 기존에 계속 매년마다 또 700만원, 연금저축 IRP 합산 700만원의 세액 공제 혜택을 누리고 계셨던 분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또 그것은 그대로 누리고. 네. 음. 추가로 300만원까지 절세 혜택을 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까지 ISA 계좌를 어떻게 활용하냐? 가장 기본적인 일반 예적금. 네. 아마 대체로 많은 분들은 1번 케이스, 1번 사례에 많이 활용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고소득자들한테도 네. 활용이 되네. 네. 자, 이처럼 좋은데 네. 그래도 단점이 있겠죠. 단점 몇 가지를 한번 정리해 볼까요? 네, 우선 음. 뭐 단점이라고 찾아본다면 음. 우선 납입한도가 정해져 있다는 아, 단점이 있습니다. 아까 우리가 이야기했죠. 네. 연간 2천만 원, 총 1억은? 1억. 네. 음, 그 다음에 어쨌든 비과세 혜택을 받으시려면 음. 의무적으로 3년 이상은 유지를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예. 그 부분이 또 단점이라고 볼수 있고요. 음, 어쨌든 이것은 네. 또 앞서 이야기했지만 3년 유지하고, 그때 비가세 혜택받고, 해약하고 또 가입. 네. 맞습니다. 반복적으로 계속 3년마다 복제가 되네, 그죠? <laughs> 네, 음. 맞습니다. 예. 그리고 좀 아쉬운 부분이, 어, 해외 상장된 ETF나 음. 주식은 거래할 수 없기 때문에 그 부분이 조금 아쉽다고 볼수 아, 있습니다. 아, 이는 이제 국내 주식이고, ETF도 네. 국내 상장, 해외 ETF는 가능하다고. 국내 네, 상장된 거. 음, 네, 맞습니다. 음, 그렇군요. 네. 자, 해외는 안 됩니다. 꼭 주의하시고. <laughs> 네. 자, 네 번째. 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중도 중도 인출 시에는 음. 한도가 복원이 안 되기 때문에 음. 뭐 잠깐 쓰시고 다시 넣고 싶은 자금이라면 다시 넣을 수 없다라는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자 넣을 수는 있는데 이게 처음부터 한도를 채웠을 때는 음. 넣을 수 없다 이 말이죠. 맞습니다. 아, 이 이야기도 아까 우리가 앞에서 했습니다. 그렇죠? 네네. 음, 자이 이야기는 4번 같은 경우는. 어지간한 서민들, 저 같은 서민들한테는 해당 은안 되겠어요, 그죠? 네. 제가 무슨 돈이 있어서 <laughs> 네. 1년에 2천만 원을 i s a 통장에 여유 돈을 넣을 돈이 없는 저 같은 사람들은 4분은 별로 해당이 되지 않겠다 싶은 생각이 드네요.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전천후비과세 통장 ISA의 모든 것 정현섭 팀장 잘 준비해 오셔서 함께 공부해 보았는데 좀 유익하셨나요? 혹시 ISA 계좌 통장 관련해서 문의 사항이 있다면 053601 또는 카카오톡 벌러서 친구 돈파는 가게 머니 슈퍼마켓 1대1 채팅창 통해서 문의 남겨 놓으시면 아는 범위 내에서 성실하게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